다혜야,
네?
너 우리 집에 처음 왔을 때 내가 분명히 너 우리 집에 들어올 줄 알았다? 너 도경이 상대하기 쉽지 않다? 내가 도와줄까? <laughs> 마셔. 네.
아이고 나 이거 나! 밤을 꼴딱 새고 기다려도 코빼기도 안 보인다. 다혜 인연, 지 새끼가 아프다는데도 그게 사람이냐? 오늘 다혜 인연 죽고 나 죽는다. 전화에 못된 년. 아이고 못된 년. 하리애가 다혜한테 못해준 거 있으면 딱 한 개만이라도 대봐. 그럼 내가 아무 말 안 하고 입 다물게. 에이 못된 년. 아 다혜 인연 지금 어디냐고?
아줌마, 일단 타자. 일단 타. 형, 나도 다 해보면 가만 안 있을 거야.
네?
내 밑에서 일 배우고 싶다고. 그럼 기본부터 배워야지.
네.
미국 대학원에선 이런 건 안 가르쳐줬지. 잘 배워봐.
말똥 치우는 일로 내가 눈 하나 깜짝할 것 같아? 잘못 봤어. 나는 똥통에서 자랐어.
석수정이라고 합니다.
앉으시죠.
석수정 간사님, 초록마당은 생소한 단체인데요.
흩어져 있던 군소환경운동단체가 연합해서 새로 결성된 단체입니다.
저희 회사 사업 승인 취소 가처분을 내시겠다고요.
현재 백도경 전무님께서 추진하고 계신 백학 승마 레저타운의 건설이 비월산의 환경을 훼손할 우려가 크기 때문입니다. 환경훼손 예상 자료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제, 죄송합니다.
제 사무실 환경부터 훼손되겠는데요.
일 차적으로 공사 중지 요청을 구두로 전달해드리려고 합니다. 저 발 좀 올려주시겠습니까? 아! 아! 백도경 전무가 우리 단체 아프면 어떡하지? 우리 요구 무시하겠지.
그런 자리에 가서 쏟고 흘리고 실수하면 당연히 무시하지.
아침부터 예감이 안 좋았어. 양말을 갈아 신고 나오는 건데. 어? 아침보다 빵꾸가 더 커졌네. 이러니까 흘리고 새지.
재영아! 그래, 어찌 됐노?
아버님 안녕하세요.